소금 정원 최지온. 우리의 산책은 팔 없는 팔을 휘휘 젓는 회양목 같습니다. 무너지길 기다리는 담장 같습니다. 흐르지 않는 수석이며 울분에 찬 분재일까요? 흔히 볼 수 있는 괴석이고 자주 가슴에 올리는 손입니다. 아무 말 없이 심장을 덮고 싶은 모자입니다. 빛에 닿으면 풀어져서 옆으로 걷는 모양새입니다. 앞과 옆은 구분할 수 없고 뒤를 보면 뒤가 없습니다. 있음으로써 말하지 않는 우리는 없음으로써 말하려 합니다. 옆을 잃었을 때 옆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돌아서기는 이미 어둑했으므로 발힘을 빼고 옆구리에 힘을 줍니다. 그것은 어울리는 기암괴석이거나 들고 가는 모자입니다. 정맥이 파랗게 살아있는 손등이거나 곧 증발할 것 같은 모양새입니다. 벌어진 거리를 유심히 쳐다봅니다.
거리는 쉴 틈이 없고 몇 바퀴를 돌고 보니 우리는 이미 거리가 되었습니다. 연못을 지나 담장을 넘어 어딘가를 향해 길어지고 있어서 거리를 당겨봅니다. 잘 들어봐요. 왼발 오른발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슬리퍼 같은, 킬 힐 같은 소리는 영 데시벨부터 들을 수 있다는데요. 우리의 산책은 소리 밖에서 시작되어 소리 밖으로 이어지고 있는 걸까요? 심사위원의 심사평입니다. 소통의 부재와 상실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시속 화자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며 단절된 소통 속에서 정체성을 잃고 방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관계의 소멸과 정체된 감정이 돋보입니다. 소금 정원, 최지온. 우리의 산책은 팔 없는 팔을 휘휘 젓는 회양목 같습니다. 무너지길 기다리는 담장 같습니다. 흐르지 않는 수석이며 울분에 찬 분재일까요? 흔히 볼 수 있는 괴석이고 자주 가슴에 올리는 손입니다. 아무 말 없이 심장을 덮고 싶은 모자입니다. 빛에 닿으면 풀어져서 옆으로 걷는 모양새입니다. 앞과 옆은 구분할 수 없고 뒤를 보면 뒤가 없습니다. 있음으로써 말하지 않는 우리는 없음으로써 말하려 합니다. 옆을 잃었을 때 옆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돌아서기는 이미 어둑했으므로 발힘을 빼고 옆구리에 힘을 줍니다. 그것은 어울리는 기암괴석이거나 들고 가는 모자입니다. 정맥이 파랗게 살아있는 손등이거나 곧 증발할 것 같은 모양새입니다. 벌어진 거리를 유심히 쳐다봅니다. 거리는 쉴 틈이 없고 몇 바퀴를 돌고 보니 우리는 이미 거리가 되었습니다. 연못을 지나 담장을 넘어 어딘가를 향해 길어지고 있어서 거리를 당겨봅니다. 잘 들어봐요. 왼발 오른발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슬리퍼 같은, 킬 힐 같은 소리는 영 데시벨부터 들을 수 있다는데요. 우리의 산책은 소리 밖에서 시작되어 소리 밖으로 이어지고 있는 걸까요?
최지온 시인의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있음으로써 말하지 않는 우리는 없음으로써 말하려 합니다. 옆을 잃었을 때 옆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돌아서기는 이미 어둑했으므로.